어깨 좀 움직임은 좀 어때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깨가.
안녕하세요. 로코크 트레이너로 활동 중인 Hbro 김길환입니다. 오늘은 요가 강사로 활동 중이신 장혜정님과 함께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여성분들 우리가 어깨, 목 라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은데 현대인분들이 또 거북목, 라운드 숄더 때문에 뭐 두통도 있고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느끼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깨 돌리기를 하면서 우리 날개뼈와 어깨 움직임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은 이렇게 어깨 위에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대로 우리가 동그라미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동그라미 그릴 때 어깨만 이렇게 돌리지 말고 날개뼈를 최대한 이용해서 돌려볼게요. 하나, 둘, 자, 시작. 날개뼈를 최대한 쭉 수축했다가 쭉 앞으로 말아줬다가 날개뼈를 크게 크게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깨 돌리기 많이 해봤는데 날개뼈에 이렇게 집중해서 해본 적은 많이 없으시죠? 자, 내 날개뼈가 어떤 식으로 내 몸 등 뒤에 위치하는지 한번 천천히 느껴보세요. 자, 반대로 한번 돌려볼게요. 날개뼈 뒤로 쭉 모았다가 앞으로 동그랗게 말았다가 쭉 모았다가 말았다가 쭉 모으고 말아주고 최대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자, 오케이, 그만. 그대로 우리 아기 자세로 한번 엎드려 볼까요? 자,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견갑골을 이렇게 아래로 꾹 눌렀다가 동그랗게 쭉 말아줬다가 동그랗게 몸통을 말아줬다가 이렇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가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동작이 소고양이 자세랑 굉장히 유사해요. 손바닥이랑 발등 밀어내면서 복부 수축하고 계속 이완하는 거 반복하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날개뼈를 내 등 쪽 바닥으로 꾹 누른다는 생각으로 몸통을 바닥으로 쭉 늘려볼게요. 몸통을 바닥으로 꾹 눌러봅니다.
자, 몸통을 꾹 누르면서 시선, 고개는 살짝 앞쪽을 보시고요. 다시 돌아갈 때 동그랗게 날개뼈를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그대로 고개랑 아래로 쭉 떨궈줍니다. 자, 다시 한번 지그시 쭉 다시 한번 말아줄게요. 동그랗게 한 번 더. 자, 날개뼈가 움직이는 걸 정확하게 느껴주세요, 여러분. 그냥 몸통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야. 다시 동그랗게 말고 다시 한번. 자, 천천히 한번 날개뼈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날개뼈 한번 모았다가 쭉 늘려줬다가 다시 한번 날개뼈 모아주면서 날개뼈 움직임 느끼고 다시 한번 쭉. 자, 요가를 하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한 자세일 거예요. 그죠? 자, 날개뼈의 움직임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그만. 자, 그리고 바닥에 그대로 한번 엎드려 볼까요? 이렇게 대자로 쭉 뻗어서 팔을 완전 옆으로 쭉 T자로 뻗어줄게요. 자, 그 상태에서요, 내 몸통을 한쪽으로 내가 뒤집어 줄 건데요. 다리를 먼저 한쪽 이렇게 뒤로 넘겨볼까요? 자, 그 상태에서 내 반대쪽 팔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뒤로 쭉 넘겨줍니다. 쭉. 자, 넘겨주면 어때요? 지금 아래에 있는 팔, 어깨 쪽 근육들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드시죠? 네, 쭉 느껴볼게요. 여유 있게 네, 가슴, 어깨 쪽 근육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자, 그대로 다시 돌아오고, 자, 반대쪽 다리 넘기고, 자, 팔도 넘겨줍니다. 자, 마찬가지 항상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되는 선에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유 있게 지그시 늘어나는 걸 느껴주세요. 호흡 천천히.
자, 호흡을 천천히 여유 있게 해주세요. 자, 한 번씩만 더 해볼까요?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 넘어갑니다. 쭉 넘어갈게요. 자, 쭉 넘기고, 자, 가슴 그리고 어깨 쪽에 있는 근육군들 늘어나는 거 느껴주시고요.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자, 그대로 돌아옵니다. 자, 지금부터는 I, Y, T, W, A를 우리가 몸으로 만들면서 우리 등 후면 근육, 우리 몸의 후면 근육을 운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한번 엎드려 보실까요? 네. 자, 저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내가 이 상태에서 팔을 들게 되면 나도 모르게 이제 승모근이 앞으로 빵 뜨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잘못된 예. 자, 잘못된 예. 자, 보시면 이렇게 승모근에 힘이 빡 들어가면서 팔을 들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이렇게 되시면 안 되고요. 자, 날개뼈를 뒤로 딱 잡아준 상태에서 팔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쭉. 그렇죠. 이렇게 되면 목에 여기 어깨 라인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등 전체적으로 힘이 팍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떠세요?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지금 등 근육 쪽에 힘이 팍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네, 목부터 등까지 쭉 느껴져요.
네. 지금 바닥에 이마를 대놓고 턱은 최대한 몸 쪽으로 한번 당겨주세요. 이마를 바닥에 대고 턱을 몸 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대로 팔을 일자로 쭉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I자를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내가 들어줄 방향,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날개뼈 꽉 뒤로 아래로 모아주신 상태로 그대로 팔을 위로 들어줄게요. 자, 하나, 천천히 내려가고 둘, 천천히 내려가고 셋, 천천히 내려가고 넷. 내려갈 때 등의 긴장감을 풀지 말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최대한 I자로 뻗어줄게요. 아홉, 그쵸? 열. 자, 내려가고 그대로 올라오면서 이번에 20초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등에 힘 팍 들어간 거 느껴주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어가지고 승모근이 위로 올라오면 절대 안 돼. 등 힘으로 버티는 겁니다. 승모근 힘으로 올리지 마세요. 자, 3, 2, 1. 자, 그만. 자, 쉬시고 그 다음에 이제 Y자로 팔을 대각선으로 쭉 뻗어볼게요. 그렇죠? 자, 마찬가지 우리 날개뼈 항상 뒤로 그리고 아래로 모아놓는 거 생각하시고 복근의 힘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한번 10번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 힘으로 팔을 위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올라와서 조금 천천히 내려갈까요? 넷, 다섯, 쭉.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승모근에 힘 안 들어가도록 아홉, 열. 천천히 내려가고, 자, 하나, 둘, up. 자, 20초. 하나, 둘, 셋. 이렇게 승모근이 안 올라가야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최대한 버텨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잘하셨습니다. 자, 쉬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팔을 옆으로 쭉 뻗어서 T자를 만들어 볼까요? 그죠? T자. 마찬가지 항상 내가 천장을 향해서 엄지를 뻗어줍니다. 자, 그대로, 자, 날개뼈 뒤로 아래로 잡아주고 그대로 팔 올릴게요. 시작! 하나, 둘, 최대한 쭉 뻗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가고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등에 쭉 힘 들어간 거 느끼시면서 다섯, 여섯 버팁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버티세요. 둘, 셋. 날개뼈가 위로 붕 뜨지 않도록 집중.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자, 힘들죠? <laughs> 네, 힘들어요? 자, 괜찮아. 계속해야 돼. 자, 여러분 계속해야 돼요. 자, 팔을 W를 만들어 보자. W. 자, W. 자, 조금 더 내 몸쪽으로 팔꿈치 당겨주고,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은 등 안쪽까지 힘을 더 전달을 잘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 턱 당겨놓고 이마 바닥에 대고 다시 한번 갑니다. 자, 팔꿈치를 위로 쭉 같이 당겨주면 훨씬 더 힘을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항상 승모근 안 올라가게 조심. 시작. 하나, 둘, 셋. 네, 승모근 절대 올라가지 않도록, 승모근의 힘을 쓰지 않도록 이렇게 주의하십니다. 여덟, 아홉, 열. 집중, 집중. 할 수 있어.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숫자가 좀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할 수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텨. 그죠? 버틸 수 있죠? 자, 오케이. 그만. 자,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자, 숨 한번 돌리시고, 자, 편하게 숨 한번 돌리고. 자, 이번엔 A자를 만들어 볼게요. 자, 다 왔다. 이제 마지막이죠. A자입니다. A자. 자, A자 할 때는 한 가지 옵션을 더 추가를 해드릴게요. 자, A자 할 때는 우리 등 근육만 쓰지 말고요. 우리 아래 하체까지 힘을 다 같이 써서 우리 슈퍼맨 자세 아시죠, 여러분? 슈퍼맨 자세 하듯이 후면 근육을 전체적으로 뒤로 쭉 당겨줄 수 있도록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항상 주의해야 될 것들은 똑같고요. 날개뼈 항상 위로 붕 떠서 승모근 힘을 쓰지 않도록 하시는 거 주의하시고, 자, 복근 힘주고 그대로 A자로 만들고 한번 몸을 훅 뒤로 당겨 보겠습니다. 손가락은 A자 할 때는 이렇게 위로 할 필요 없고요. 그대로 바닥에 철푸덕 해놓고 그대로 뒤로 쭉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갈게요. 시작! 하나, 둘, 후면 근육 최대한 당길 수 있으면 같이 당겨봐요. 셋, 다리를 위로 들 수 있으면 같이 들어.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이 동작 할 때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 복근의 힘 잘 유지하시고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화이팅. 세 개만 더 하자. 세 개만. 시작. 하나, 둘, 셋. 자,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10초만 버티도록 할게요. 이 동작은 좀 힘들죠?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잘했습니다. 자, 편하게 다시 턱 당기고 이마 바닥에 붙인 상태로 좀 쉬어주도록 할게요. 네, 잠깐 쉬시고요. 다시 우리 스트레칭으로 돌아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우리 아기 자세, 차일드 자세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쭉 엎드려서 잠깐 쉬어주도록 합니다. 자, 충분히 쭉 쉬어주시고요. 여유 있게 허리가 편안해지는 걸 좀 느껴주세요. 자, 그대로 다시 우리 앉아볼게요. 편하게. 자, 어깨 우리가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했던 것처럼 날개뼈의 움직임을 한번 느끼면서 팔을 한번 돌려보십니다. 자, 자유롭게 편하게 좀 돌려보시고요. 자, 운동 오늘 엄청 열심히 하시던데 어깨 좀 움직임은 좀 어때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깨가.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굉장히 힘들죠? 그죠? 힘든데 지금 이렇게 운동을 하시고 스트레칭을 하시고 나서 지금 내 어깨 라인을 살짝 거울에만 대보셔도 아까 처음에는 조금 굽어 있는 느낌이 좀 있었다면 지금은 약간 좀 더 펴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거북목, round shoulder와 같은 현대적인 이제 고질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은 일상생활에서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굉장히 큰 차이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꼭 가볍게라도 항상 일하는 중간에라도 가벼운 스트레칭 꼭 같이 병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안녕.